자, 쾅쾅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십이월 이십육일 목요일 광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광수랑 함께 이 K조선주의 핵심과 더불어서 한화오션의 상승 포인트까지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런 이슈가 나왔죠. 미국에 이어서 인도도 K조선에 러브콜을 보내고 있다라는 부분인데요. 이로 인해 현재 전 세계적으로 K조선의 위상이 높아지면서 많은 수주 확보가 기대가 되는 시점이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죠. 자, 그리고 광수의 시그니처 한화오션이 기술 혁신으로 초격차가 확보가 된다라고 합니다. 오 년 내에 알앤디에 삼천육백억 원을 투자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조선 섹터의 슈퍼사이클에 접어들면서 한화오션은 미국 등 글로벌 시장 선점을 위한 초격차 기술 경쟁력 확보라고 나와 있거든요. 자, 결국에 한화오션이 국내 조선사 중에서는 유일하게 미국의 거점을 뒀기 때문에 미국 내에서 많은 수주를 모을 수 있다, 여러분들 확보할 수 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그리고 이러한 수주들이 하나, 둘, 셋 쌓이게 된다면 당연히 한화오션의 주가는 뭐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한화오션이 다른 조선 종목과 다르게 강점을 가지고 있는 부분이 뭡니까? 바로 트럼프가 직접적으로 협력을 요청했던 엠알오 시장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자, 전 세계 엠알오 시장의 규모가 약 구십조 정도로 추산이 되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 미국 엠알오 시장만 몇 조에 추산되고 있어요. 바로 이십 조의 시장 규모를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이 이십 조 시장에서 한화오션이 확실하게 경쟁력을 보이면서 가시적인 성과까지 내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이 뭐 할 수밖에 없다, 나와줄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 또 뭐예요? 바로 중국의 선박 건조 능력이 미국의 이백삼십이 배라고 합니다. 결국 미국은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서 선택지는 어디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K조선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반사 이익으로 인한 K조선 섹터의 모멘텀은 뭐 할 수밖에 없다, 늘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한화오션의 상승 포인트 디테일하게 체크해볼 예정이니까요. 구독, 좋아요 잊지 말고 꼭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먼저 일봉상 차트를 보시면 확실하게 바닥을 다진 이후에 주가를 끌어올리면서 우상향 추세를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자, 현 시점에서 가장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되는 포인트는 뭡니까? 지금부터가 본격적인 상승의 시작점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거거든요. 자, 만약에 한화오션의 회장 김승연 회장이 트럼프 취임식에 초대를 받는다던가 아님 트럼프 취임 이후에 본격적인 협력과 교류가 일어난다 그러면 당연히 추가적인 주가 상승은 뭐 할 수밖에 없다, 나와줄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협력과 교류는 미국의 필리 조선소 인수를 기점으로 다양한 모멘텀이 나와줄 수 있겠죠. 자, 근데 우리가 주의해야 될 포인트는 뭡니까? 세력들은 절대로 주가를 쉽게 끌어올리지 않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이렇게 변동성을 주면서 우리 쾅쾅 여러분들의 물량을 털려고 하는 움직임이 나와줄 거예요. 그럴 때마다 광수가 뭐 해드리고 있어? 공부방에서 상승의 맥점도 잡아드리고 있고 영상을 통해서도 저점을 계속해서 잡아드리고 있죠. 자, 광수가 십이월 십일 날 뭐라고 했습니까? 저가 매수의 기회다. 명확하게 말씀을 드렸거든요. 자, 차트상 십이월 십일이면 언제입니까? 정확히 눌림목 이후에 반등이 나와주는 맥점이었습니다. 이때부터 오늘까지 쭉 끌고 왔을 때 벌써 몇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볼 수 있는 거다. 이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볼 수 있는 거겠죠. 이렇게 시장이 아무리 변동성이 나오고 불확실성이 나오더라도 확실하게 상승할 수 있는 맥점 포인트만 놓치지 않는다면 계속해서 뭐 할 수 있다? 수익을 볼 수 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 전에 주식에서 가장 중요한 한 가지를 꼽으라고 하면 뭘까요? 바로 수익이죠. 어려운 시장 속에서도 매일같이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우리는 그 방법을 반드시 알아야 합니다. 자, 광수가 우리 쾅쾅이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상승하는 시장의 주도 종목들을 잡아드린다 약속을 했고 그 약속을 현재 백 퍼센트 무료 공부방에서 지켜나가고 있습니다. 오늘도 보시면 현재 이십오 퍼센트까지 상승 나와주고 있는 마음 에이아이 공부방에서 정확한 상승 맥점 잡아드렸죠. 첫 번째 맥점 언제였습니까? 바로 십일월 이십이일이 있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정확하게 박스권을 만들어주면서 이 저항 구간을 계속해서 뭐 하려고 했어요? 돌파하려고 했죠. 자, 첫 번째 돌파 시도했는데 저항 구간 맞고 떨어졌었죠. 자, 두 번째 상승 시도했는데 어떻습니까? 마찬가지로 저항 구간에서 상승하지 못하고 시세를 다시 한번 반납을 했어요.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뭡니까, 여러분들? 바로 이전의 저점을 이탈하지 않으면서 쌍바닥을 다져줬고 다시 한번 추세를 전환시키는 시점에서 이전에 돌파하지 못했던 저항 구간을 완벽하게 돌파해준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십일월 이십이일을 기점으로 주가를 계속해서 끌어올리는 뭐가 나왔어요? 상승 시세가 나와줬었죠. 자, 이어서 마음 에이아이의 이 차 맥점, 광수가 공부방에서 언제 잡아드렸습니까? 십이월 이십삼일 날 딱 잡아드렸잖아요. 자, 이때도 차트를 보시면 정확하게 일 차 시세를 분출하고 이전에 저항 구간이었던 백이십일 선까지 주가를 쭉 뺐어요. 이거 뭡니까? 고점에서 개미들 물량 한번 털어내고 다시 한번 주가를 끌어올리겠다라는 명확한 의도가 나온 거였거든요. 자, 주가가 빠지는 시점에 거래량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떻습니까? 거래량이 동반되지 않았잖아요. 그 말은 뭐예요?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마음 에이아이의 물량을 턴 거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정확히 저항 구간에서 지지를 받고 주가를 끌어올렸다가 다시 한번 주가를 빼고 이동평균선들이 정확하게 정배열을 만들어 주면서 단기 추세선 오일선을 돌파하는 맥점인 십이월 이십삼일 날 뭐 한 겁니까? 광수가 공부방에서 맥점 잡아드린 거였죠. 자, 첫 번째 맥점에서 오늘까지 끌고 왔으면 육십 퍼센트가 넘어가는 수익을 볼 수 있었고요. 두 번째 맥점에서만 끌고 왔어도 삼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볼 수 있었죠. 광수랑 함께하는 무료 공부방에 들어오셔서 마음 에이아이로 수익 보신 우리 쾅쾅 여러분들 정말 축하드립니다. 아직까지 광수랑 함께하는 무료 공부방 들어오지 못했다 하시는 분들 괜찮습니다. 왜냐? 지금이라도 무료 공부방을 들어오시면 되니깐요. 자, 공부방 들어오는 법 어렵지 않습니다. 우측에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호로 문자 숫자 사 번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저희 공부방 편하게 들어오셔서 시장의 주도 종목들 받아가시면 되겠고, 혹시 들어오셨다가 공부방이 별로다 하신다면 언제든 자유롭게 퇴장이 가능하십니다. 하지만 저희 공부방 가족분들을 보시면 지금 몇 분이나 계십니까? 만 삼천여 명이 넘는 가족분들이 계시죠. 자, 이 가족분들이 나가지 않고 공부방에 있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왜냐? 말씀드렸듯이 광수가 매일같이 상승하는 시장의 주도 종목들의 맥점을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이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공부방에 들어오는 게 고민되신다? 걱정하지 마세요. 먼저 들어오셔서 삼 일만 지켜보시면 정답을 바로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저희 공부방 우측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숫자 사 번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오늘 나온 핵심 이슈 디테일하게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에 이어서 인도도 K조선에 러브콜을 보내고 있다라는 포인트인데, 여기 보시면 인도의 조선해운업 대표단은 이달 초에 에이치디 현대중공업과 한화오션, 삼성중공업을 방문해서 한국 조선업 현장의 경쟁력을 살펴보고 갔다. 이들이 한국 조선소를 찾은 이유는 양국 조선협력 가능성 타진이었다는 게 업계의 전언이다. 인도는 신규 상선 천척 확보를 구상 중이다라고 나와 있잖아요. 자, 이러한 모멘텀이 구체화가 된다 그러면 당연히 한화오션과 더불어서 많은 종목들이 뭐를 따낼 수밖에 없어요. 수주 계약을 따낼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이러한 수주 물량이 하나 하나 쌓일 때마다 주가는 뭐 할 수밖에 없다. 시세를 분출해 줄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조선 섹터의 대시세 슈퍼사이클에서 한화오션만을 집중하는 게 아니라 같이 상승할 수 있는 핵심 후속 종목들의 맥점도 놓치면 안 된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거든요. 광수가 십이월 이십삼일 날 한화오션 영상 찍어드리면서 뭐라고 했어요? 함께 폭등할 히든 종목을 공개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이때 함께 잡아드렸던 종목이 어떤 종목이에요? 바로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입니다. 차트를 보시면 정확히 고점 매물대를 뚫어주는 시세가 나와줬기 때문에 이제부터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에 뭐가 나올 수밖에 없다 그랬어요. 대시세가 분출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자, 고점 매물대 뚫으면서 저점을 계속해서 높이고 있는 건 뭐예요? 명백하게 시세를 분출하겠다라는 시그널이 나와준 거거든요. 그리고 오늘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 차트를 보시면 오 퍼센트 넘게 상승 나오면서 신고가 또 경신해줬잖아요. 이렇게 광수가 한화오션의 대시세뿐만 아니라 한화오션과 같이 강력한 시세를 분출해줄 수 있는 조선 종목들 계속해서 공부방에서 맥점 잡아드릴 거니까 아직까지 우리 공부방 들어오지 못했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요, 우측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호로 문자 숫자 사 번 보내주셔가지고 제가 있는 무료 공부방으로 들어와 주시면 됩니다. 자, 한화오션의 주봉 차트를 보시면 지금 N자 패턴이 나와주면서 고점 매물대 돌파를 시도하려고 할 겁니다. 자, 첫 번째 상승에서 돌파를 하지 못했고 두 번째 상승에서도 맞고 떨어지는 모습이 나왔기 때문에 이미 한 차례 두 차례 상승에서 고점 매물대를 뭐 했다라고 볼 수 있는 겁니까? 소화를 했다라고 볼 수 있는 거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번 상승에서 오일선이 이렇게 고개를 들고 이 오일선과 함께 주가를 끌어올리면서 저항 구간을 돌파하는 순간 한화오션에 뭐가 나온다 여러분들? 전고점을 돌파해주는 대세가 나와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쾅쾅 여러분들께서는 한화오션의 대세를 절대로 모하면 안 된다, 놓치면 안 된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죠. 자, 광수랑 함께 앞으로도 이 한화오션의 대세뿐만 아니라 한화오션과 같이 폭등 나와주는 조선 종목들 놓치지 않고 함께하면서 수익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댓글로 두 글자 폭등이라고 남겨주시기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앞으로도 이 한화오션과 관련된 모든 핵심 정보들 저희 공부방에 실시간으로 올려드릴 거니까요. 조선 섹터의 핵심 정보들 뿐만 아니라 상승하는 종목들의 맥점도 놓치지 않고 받아보면서 수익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저희 무료 공부방 들어와 주시면 되고요. 저희 공부방 우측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숫자 사 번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아직까지 광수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지 못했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리고, 이천이십사 년이 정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부터 이천이십오 년의 시장을 준비해야 되는데, 과연 이십오 년의 시장을 준비하기 위해서 우리가 꼭 알고 있어야 하는 핵심 포인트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지금부터 광수랑 함께 알아보는 시간 가져볼 테니까요. 영상 길어지더라도 중간에 스킵하지 마시고 반드시 끝까지 시청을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쾅쾅 여러분들께서는 지금부터 정말로 집중을 해주셔야 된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왜냐, 주식시장에서 수익을 보기 위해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들을 지금부터 광수가 우리 쾅쾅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하나하나 잡아드릴 거기 때문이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자, 결국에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뭡니까? 현재 시장의 흐름이 어떤지, 어떤 종목을 공략해서 수익을 볼 것인지 이 포인트를 명확하게 알아야 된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죠. 이천이십오 년 주식시장의 핵심은 바로 이 시장의 방향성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결국에 시장에 돈이 흘러가는 이 방향성을 놓치지 않아야만 우리는 계속해서 끊기지 않는 뭐를 받을 수 있다, 여러분들? 수익을 얻을 수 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 이 시장의 방향성을 매일같이 어디서 잡아드리고 있습니까? 바로 광수가 있는 무료 공부방에서 잡아드리고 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자, 십이월 오일 날 말씀드렸던 부분입니다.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이천이십이 년도부터 이십삼 년, 이십사 년을 이런 말도 안 나오는 시장에서 신뢰를 쌓아가며 지금까지 살아남은 곳이 있을까요? 자, 대부분의 뭐 수익을 내주겠다, 뭐 몇백 프로 수익을 내주겠다, 뭐 수익을 안 내주면 환불을 해주겠다, 이런 감언이설로 우리 쾅쾅 여러분들한테 사기를 치려고 한단 말이야. 하지만 우리 공부방에서는 어땠습니까? 이 시장의 방향성을 지금까지 단 한 번도 놓친 적이 없었습니다. 이 차 전지 시세가 나올 때는 이 차 전지로 수익을 받고, 반도체 시세가 분출될 때는 반도체로 수익을 받고, 방산, 바이오 이런 것들이 수익이 나올 때는 당연히 이런 종목들에 집중을 하면서 섹터의 순환매, 시장의 방향성이 바뀔 때마다 항상 그 끝을 말씀드렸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자, 작년 이월 팔일 날 광수가 공부방에서 어떤 부분 잡아드렸어요. 에코프로 형제들 외국인 특급 매수, 시총 대비 에코프로 매수 금액이 어마어마하다. 한 가지 비밀을 말씀드리겠다. 에코프로 이 종목은 앞으로 몇 배씩 상승이 나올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그리고 실제로 이 에코프로 종목 어떻게 됐습니까? 정확하게 공부방에서 잡아드린 대세의 맥점 작년 이월 달이었습니다. 이때부터 최고가 삼십만 원을 찍을 때까지 텐배거 이상의 상승이 나와줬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죠. 그리고 이차 전지의 신세가 끝날 때도 공부방에서 정확하게 언지를 드렸습니다. 자, 이때 보시면 뭐라 그랬어? 작년 구월 달에 말씀드린 부분입니다. 현 시점에서 이 차 전지로 무더기 포트폴리오 만들어 놓고 왜 이 차 전지 안 가냐고 하면 안 된다. 이 차 전지 조정이 현 시점에서 얼마나 길지 상상할 수 없다. 그리고 이 차 전지의 조정은 여지까지 이어지고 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죠. 이때 시장의 방향성은 어디로 바뀌고 있었어요? 반도체 쪽으로 수급이 집중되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도체 소와 이 차 전지 활황, 반도체 활황, 이 차 전지 소외가 되는 시장이 연출될 수밖에 없다. 그렇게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면서 대표적인 반도체 대이세 종목들, 한미반도체, 이수페타시스, 에스케이하이닉스와 같은 종목들을 맥점에서 잡아드렸어요. 공부방에서 잡아드린 한미반도체 맥점이 어디였습니까? 월봉상 정확히 이 시점이었어요. 이때부터 신고가까지 몇 배 이상의 상승이 나왔어요, 여러분들. 거진 이 텐배거에 가까운 상승이 나와줬다. 그리고 주가가 계속해서 오르는 시점에서 한미반도체의 맥점을 계속해서 우리 공부방에서 잡아드렸었죠. 에스케이하이닉스도 공부방에서 뭐라 그랬습니까? 십오만 원까지 보내버릴 테니까 잘 따라와라. 대형주 중에 무너진 게 없다. 내가 대형주의 찐 전문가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 그 누가 에스케이하이닉스 종목으로 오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안겨드릴 수 있습니까? 실제로 하이닉스 말씀드린 구간이 언제예요? 바로 이 구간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이때부터 주가 어디까지 상승했습니까? 결국 이십사만 원이 넘는 시세를 분출해 줬잖아요. 그러면서 시장의 방향성이 바뀔 때 어떤 식으로 대응점을 가져가야 되는지 그 포인트도 정확하게 짚어드렸죠. 자, 이때 뭐라 그랬습니까? 시장이 하루하루 종목들이 폭등이 나올수록 우리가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들은 계속 떨어지고 결국 더 이상 갈 게 없을 때 다시 시장의 조정이 나오게 된다. 그러니 당연히 조정이라는 것도 우리의 시장 흐름의 일부로 전략을 세워야지 하락이 나온다고 손절하고 주식 안 하니 뭐니 그러면서 다시 시장이 회복해서 들어오면 결국 좋은 주식은 이미 하늘에 가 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우리는 이 시장의 방향성을 절대로 놓치면 안 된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이 시장의 방향성 광수랑 함께하는 공부방에서 매일같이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다가오는 이천이십오 년 시장의 방향성 지금부터 준비하면서 상승하는 종목들로 수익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우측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호로 문자 숫자 사 번 보내주셔가지고 제가 있는 무료 공부방으로 들어와 주시면 됩니다. 자, 결국에 작년 삼월 이차전지의 폭등을 보고 나서 에코프로, 뭐 에코프로 비엠, 오월달 반도체, 유월달 자동차, 칠월달 포스코 그룹주, 구월달 로봇의 반도체 흐름이 나올 때마다 핵심 종목들을 놓친 적이 있다 없다 여러분들? 놓친 적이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결국 이렇게 계속해서 시장의 변동성이 나와주고 사이클이 바뀌는 상황에서도 수익을 볼 수 있는 핵심적인 포인트는 뭐다 여러분들? 바로 이 시장의 방향성을 절대로 놓치면 안 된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도 보시면 에이치디현대 일렉트릭 작년 유월 달에 잡아드리고 몇 배 이상 상승 나왔습니까 여러분들? 여덟 배 이상의 상승이 나와줬고요. 두산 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네 배 이상의 상승이 나와줬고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는 몇 배 상승이 나왔습니까? 역시 ten bagger 이상의 상승이 나와줬죠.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는 뭐라 그랬어? 내일 적금 깨서 당장 사야 되는 종목이 알테오젠이다. 이 글은 성지가 될 것이다. 과연 그 누가 몰빵할 종목을 알려줄 수 있을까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때부터 시장의 흐름 그리고 알테오젠의 주가가 상승할 수 있는 명확한 모멘텀이 나와줬기 때문에 공부방에서 자신있게 맥점을 잡아드릴 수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방산주의 대이세도 나와줬었죠. 이때도 디에스 시그니처 종목이다라고 말씀드리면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대장 종목 다 잡아드렸잖아요.
이때 뭐라 그랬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아직도 못 샀으면 지금이라도 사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면서 맥점을 계속해서 강조해 드렸다고요. 결국 우리는 시장에서 안정적으로 큰 수익을 계속해서 보기 위해서는 이 시장의 방향성대로 모여 나가야 된다, 맞춰 나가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자, 시장의 방향성 맞춰 나가면서 매일같이 시장 상황에 맞게 단기적으로 수익 나올 수 있는 종목들도 매일같이 우리 공부방에서 잡아드리고 있으니까요. 지금부터 단기 수익뿐 아니라 시장의 방향성에 맞게 장기적으로 대시세 분출해주는 종목들도 놓치지 않고 광수랑 함께하면서 수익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우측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숫자 사 번 보내주셔가지고 제가 있는 무료 공부방으로 들어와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저희 공부방 들어오는 방법 안내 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료 공부방으로 들어오시는 방법은요. 공일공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호로 문자 숫자 사 번만 보내주시면 되고요. 저희 공부방에 들어오시면 매일같이 확실하게 상승 나와줄 수 있는 무료 추천주 맥점 잡아드리고 있고요. 핵심 정보들을 매일같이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간중간에 시장의 방향성에 맞게 이 시장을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시장 대응 전략까지도 브리핑 드리고 있죠. 자, 그리고 혹시 공부방 들어가고 싶은데 문자 보내면 연락 올까봐 걱정된다 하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저희는 절대로 개별적인 연락 드리지 않으니까요. 저희 무료 공부방으로 들어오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편하게 우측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숫자 사 번 보내주셔가지고 제가 있는 무료 공부방으로 들어와 주시면 됩니다. 자, 혹시라도 우리 공부방 들어왔는데 뭐 별거 없다, 마음에 안 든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자유롭게 퇴장이 가능하니까 일단 들어오셔서 공부방 분위기가 어떤지 삼 일 동안은 꼭 체크해 보셔라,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여기까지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쾅쾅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또 다음 종목 브리핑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쾅쾅.